할렐루야. 오늘도 온라인으로 또 현장에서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 신약성경 십육 면에 있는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탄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랄리 스피릿 리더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교회, 그러한 제목으로 피차 은혜 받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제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저희들, 우리의 마음을 조용히 하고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들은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또 믿음으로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에 한 주간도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선교 헌신 주일입니다. 아, 우리 랄리 스피릿, 랄은 뭐였죠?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는 교회. 예, 리, 다 같이 리, 리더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교회. 예, 리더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교회, 선교에 헌신하는 교회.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은 리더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교회인데요. 사실 메시지를 영어부에도 제가 설교했습니다. 예, 영어부에도 설교 같은 내용으로 설교했는데 이번에는 제가 영어를 하지 않고 그냥 이수연 전도사님이 통역을 하게 했습니다. 근데 영어부에서는 리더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교회라고 하지 않고 제가 지피에스, 지피에스 Church라고 제목을 그렇게 해서 전했습니다. 지피에스. 지피에스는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지 잘 알려주지 않습니까? 지피에스가 뭐일까? 어, 뭐 여러분이 금방 아시게 될 것입니다. 아, 저는 오늘 지피에스 우리의 갈 방향을 알려주듯이 선교 헌신주일에 여러분이 방, 가야 할 방향을 알려드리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의 비전 일, 이, 삼, 일, 어, 일어나 빛을 발하는 교회, 그다음 차세대를 세우는 교회, 열방으로 나아가는 교회입니다. 세 번째가 열방으로 나아가는 교회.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 열방으로 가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지피에스 Church, 첫 번째는 무엇이겠습니까? Go. 예, 가라. Go. 제가 가라 하면 여러분은 우리가. 예, 누가 가야 할까요? 우리가 가야죠. 제가 가라 하면 여러분은 우리가. 가라. 예. 마태복음 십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해 보니까요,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가라고 명하셨습니다. 공생애 기간에는 너희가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는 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공생애 기간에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그런데 승천하실 때는 이제는 모든 민족에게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첫 마디는, 제자들을 향한 첫 마디는 가라는 것이었습니다. 예, 가라는 거죠. 제자는 예수, 예수님을 따르는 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부른 제자들을 부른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예, 나를 따르라고 하신 예수님은 다시 예, 가라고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예수님이 보내신 곳은 다릅니다. 예, 어떤 분들에게는 가정으로, 어떤 분들은 가정으로 보내셨습니다. 가정에서 복음을 증거하라고. 그래서 여러분의 아버지, 여러분의 어머니에게, 여러분의 남편, 여러분의 아내에게, 여러분의 형제, 자매에게 복음을 증거하라고 가정에 보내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제자 삼으라고 가정에 보내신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직장으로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직장에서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증거해서 그 예수님, 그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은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직장에서. 그거는요, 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음 전해준 그분을 그 직장에 보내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복음을 듣게 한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도 그 말은, 아, 우리도 내가 가는 직장이 그냥 내가 먹고 살기 위한 수단의 장소가 아니라 그곳에서도 예수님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원하신다는 거죠. 학생들은요, 학교로 가잖아요. 학생들은 학교로 보내신 것입니다. 왜 학교에서 그 친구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려고 하라고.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한국에는 많은 사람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학교에서 친구들이 전해주는 복음을 듣고 예수 믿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 또 어떤 사람들은 군대, 군대예요. 예. 군대가 황금 어장이라고도 말한단 말이지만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는데요. 음. 저도 군대에 가서 제가 군종병으로 남은 일 년을 군종병으로 이렇게 있었는데, 예, 내무반에서 복음 전하면요, 아, 예수 믿겠다고 막 울면서 그렇게 하는 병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 군대, 내가 보내진 곳이 군대면 거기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자들은 내 가정과 내 직장과 학교와 군대와 그곳을 선교지로 보는 사람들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는 거기로 보내, 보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오늘 선교 헌신주일인데 여러분이 곰곰이 묵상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럼 나는 어디로 보내진 것인가? 나는 어디로 보내진 것인가? 지금 여러분이 계신 그곳요, 하나님이 보내신 곳입니다. 거기서 복음을 증거하라고. 더 나아가서 우리는 열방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캄보디아와 필리핀으로 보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시면, 예수님이 보내시면 우리는 가는 것입니다. 팬데믹 이 상황이요, 나쁜 것도 많지만 좋은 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비행기 타고 안 가도 온라인 상에서 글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비행기 타고 안 가는 거예요. 집에 앉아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캄보디아와 필리핀을 우리가 이따가 제 설교 끝나는 대로 우리 박성욱 집사님 나와서 올해 선교 우리가 하게 될 프로젝트 알려주실 텐데요. 예, 필리핀과 캄보디아 집에 앉아서 거기 가는 거예요. 예.
이게 좋은 거죠. 랄리에는 난민들이 있습니다. 예. 열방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어요. 우리가 열방까지 가지 않더라도 열방이 들어와 있어요. 제가 있었던 새크라멘토에도 난민들이 많이 있었는데 랄리에도 그렇게 난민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랄리 있는 난민들에게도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부르신 다음 그 다음에 꼭 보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곳이 어디든 주님이 보내시는 곳을 가는 것. 가라, 우리가. 그래서 올해 우리가 가게 될 곳들을 보시면서 작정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지피에스 Church. 예, P는 prayer, prayer, pray, 기도하라. 하나님께. 제가 기도하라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라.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죠. 마태복음 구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보니까요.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이 마태복음 구 장 뒷부분부터 십 장 저희가 사실 지난 주간의 생명의 삶에서 서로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 본문이지 않습니까? 예. 예수님이 제자들을 선교 현장으로 파송하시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상황과 딱 들어맞는 그러한 상황인데 예수님이, 예수님도 선교의 상황에 선교지에서 예수님이 가보시니까 예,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다는 거죠. 예, 선교 현장에는 목자 없이 고생하며 유리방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수님 혼자 그 사람 무리들을 다 돌볼 수가 없습니다. 일꾼이 너무 부족합니다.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추수하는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우리말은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인데 원문과 영어를 보면 추수하는 주인에게 기도하여라고 나와요. 프레이, 기도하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뭐라고? 하나님, 여기 일꾼이 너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일꾼을 보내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선교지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선교사님들에게 가장 든든한 것은 후방에서 후원하는 교회가 저희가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제가 새크라멘토에서 목회할 때에도 저는 간간히 랄리교회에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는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얼마나 힘이 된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는 것도 작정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기도하는 것은 돈이 들지 않으니까 쉽게 생각할지 모르시겠지만 기도하는 게 돈은 안 들지라도 기도하는 건 힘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에 항상 힘쓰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기도에 힘쓰라. 기도 한번요 쫙 하기 시작하고 나면 에너지가 다 빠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는 것 쉬운 일 아니라는 거죠. 작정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선교 헌신 작정서에 보면 나는 아, 캄보디아를 위해서, 필리핀 선교를 위해서 예, 이제 작정하는 아, 거기에 한 군데 이상 다 작정하시기 바랍니다. 가는 선교에는 여러분이 혹시 여러분 상황 때문에 가는 선교에는 그렇게 하시지 못하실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기도하는 선교에는 한 번도 빠지지 없이 한 군데 이상 모든 거기 다 체크하면 좋겠는데요. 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기도하는 것도 힘이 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한 군데 이상 거기 집중적으로 나는 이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전도 선교주일 맨 마지막 주일에 선교지의 기도 제목을, 상황을 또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면, 아, 내가 작정하기로 기도로 어, 작정하기로 한 선교지일 때 예, 그 선교지의 기도 제목에 민감하시고 그 기도 제목을 붙들고 기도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예, 지피에스 send, send. 뭐를 send 하는 거예요? 보내라. 무엇을? 헌금을. 제가 send 하면, 제가 보내라 하면 여러분은 헌금을 보내라. 요때 사람들 목소리가 제일 조그맣게 줄어들어요. <laughs> 오늘 말씀, 저희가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보면은요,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제자들을 이 선교의 현장으로 보내, 보냈을 때 예, 사람들이 너희를 영접하면 날 영접하는 것이고, 날 영접하는 것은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제자들을 영접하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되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제자들은 예수님을 대신하고 예수님은 하나님을 대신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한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요? 예, 항상 제가 이게 무슨 말인가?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한다는 말은 이분이 하나님이 보신, 보내신 선지자이구나라고 그렇게 인정하고 그렇게 알고 이분을 대접하고 영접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의인은 이분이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분에게 대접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제자의 이름으로 제자를 영접하는, 이래야 되는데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말은 제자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예. 십구 장 십 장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너희는 옷도 두 벌 가지지 말고 신발도 두 켤레 신지 말고 전대에 돈주머니잖아요. 거기에 돈도 가지지 말고 예, 그냥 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말은요, 입만 가지고 가라는 말이에요. 복음만 가지고 가라. 다른 거 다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라, 이런 말씀이란 말이죠. 예, 제가 이 말씀을 곧이곧대로 듣고 제가 이천팔 년인지 랄리에 있을 때 중국의 연변에, 예, 그때 박원철 목사님하고 같이 갔던 것 같은데, 예, 이 말씀 곧이곧대로 듣고요, 제 속옷 한 벌만 가져가가지고, 예, <laughs> 정말로 옷 한 벌만 가져갔다가 다 젖어가지고요, 진탕 곤욕을 치른, 치른 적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요거는 문자 그대로를 이렇게 적용하라는 말이기보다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가라는 말씀인데, 제자가 그런 자예요. 선교지에 파송되어서 아무것도 없어요. 복음만 있어요, 그에게는. 그는 천하고 정말로 작게 보이는 사람, 그러한 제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결코 상을 잃지 않는다.
선지자에게 선지자의 이름으로 그를 대접하는 사람이 선지자의 상을 받고, 제자에게 제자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이름으로 대접한다는 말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대접하는 자에게 제자의 상을 받게 하십니다. 제자의 상, 선지자의 상은 뭐예요? 선지자가 받을 상을 받는다는 말이에요. 선지자와 선교사가 복음을 전하고 단지 우리는 그를 대접하는, 대접하는 의미로 그, 그를 대접했을 뿐인데, 하나님은 대접한 자에게 선지자의 상을 주신다고 하신 것입니다. 선교하고 있는 분에게 대접을 했을 때 그 선교사가 받을 상을 대접한 사람도 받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Why? 왜 나는 선교 나가지도 않고 선교 한 분을 대접한 것 뿐인데도 대접한 자에게 왜 그 상을, 선교사가 받을 상을 대접한 자에게도 똑같이 주시는 건가요? 그 말은 네가 그렇게 대접한 그것이 선교하는 일과 똑같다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입니다. 선교에 동참하는 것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선교 헌금을 보내는 것입니다. 선교사를 대접하는 것입니다. 그 작은 자를 대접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사역하는 데에 소요되는 것을 우리는 하나님을 대접하는 마음으로 그분을 대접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그분이 하는 일, 선교의 일의 상을 우리에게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저는요, 여러분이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행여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선교사의 상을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할 때? 선교 헌금을 보낼 때예요. 선교 헌금을 보낼 때 그것은 향기로운 제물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팬데믹의 상황, 우리도 상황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선교지도 더 마찬가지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마게도니아 교회는 극심한 가난 가운데서도 예루살렘 교회를 향해서 그들이 헌금을 모아 보내주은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은 제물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작정하십시오. 작정. 저는 목사 된 후에요, 선교 헌금을 작정, 작정 헌금이죠. 예.
한 후에 한 번도 거르지 않고 했습니다. 저는 여러분도 그렇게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지피에스 Church 가는 선교, 예, 그 다음에 기도하는 선교, 보내는 선교예요. 오늘 여러분이 헌신하고 작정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